근데 이게 다 풀리는 거죠. 기둥이 없어요. 기둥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엉뚱한 볼이 나오죠. 자, 그리고 자, 다운스윙 넘어오시고요. 잠시만요. 백스윙 top에서 이게 이제 백스윙 top 동작인데, 백스윙 top 동작에서 지금 보시면 7대3 정도가 나와요. 근데 저는 이게 한 5대5나 오히려 6대4가 나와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늘상 알기로는 이게 백스윙 top인 줄 알고 있는데 백스윙의 top은 여기까지가 top이고요. 이만큼 갔을 때는 이미 다운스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건 뭐냐면 이만큼 왔을 때 top에 갔을 때는 벌써 왼쪽에서 스타트를 제가 여기서 타이밍을 놓쳐서 그렇거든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요 말고 이제 다른 화면에서 보면 요 코킹이 풀리는 게 보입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여기서도 손목이 풀리는 동작이 나오는데요. 공은 이제 우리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이제 요거를 일단 요 분석에서 side view를 한번 먼저 봐드리고요. 자, side view에서요. 자, 지금 여기가 27도가 나오는데 너무 쓰신 거예요. 여기 이제 드라이버니까 이게 조금 더 기울이셔야 돼요. 30도 정도. 아이언이 보통 한 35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30도 약간 더 숙이셔야 돼요. 숙이지 못하면 채가 평면으로 다녀요. 숙이면 채가 위아래로 다니겠죠. 그러니까 평면으로 다니다 보면 공의 대가리를 칠 확률이 높아요. 팝핑을 칠 확률이 높고요. 자, 여기서 지금 빨간 점이 백스윙이세요. 백스윙 때 보시면 제가 이 골반이 먼저 이렇게 빠진다 그랬죠. 조금 안쪽으로 궤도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에요. 그리고 스윙도 플랫해지고요. 그러니까 백스윙은 이렇게 들어가고 다운스윙은 좀 바깥으로 나오고요. 근데 사실 이 궤도는 프로들마다도 조금씩 틀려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어쨌든 지금 골반이 빠지면서 백스윙이 되는 요 길이 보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조금 골반이 빠진다는 점, 그거 굉장히 좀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지금 요게 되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 그래도 요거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COG가 그래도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골반이 좀 빠지게 되는 무게중심 이동을 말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요걸 쳐보면 저는 요 노란 선이 앞으로 이뤄져요. 그러니까 요 노란 선이라는 게 임팩트입니다. 임팩트를 나타내거든요. 요거는 이제 백스윙이고요. 다운스윙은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이 노란 선이거든요. 노란 선이 이렇게 끌고 와서 여기까지 나오셔야 돼요. 잘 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머무르고 있다는 게 다운스윙 여기서 풀린다는 거예요. 클럽이. 그러니까 요거를 이 스윙, 그러니까 여기 center of gravity라는 게 요게 스윙 구루만에 있는 기술인데요. 요걸 보면은 확연히 스윙이 예상이 예측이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뒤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캐스팅이라고 해요.
풀린다는 얘기예요. 다운스윙 때. 그러면 이제 맞아도 거리가 안 나갑니다. 그리고 맞는 순간에 이 변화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슬라이스 훅이 잘 나가요. 이걸로 끌고 들어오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놔줘야 되는데 여기서 풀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여기 뒤가 빠지는 동작이 제일 먼저 보였고요. 그래서 가장 큰 문제점이 제가 칠 때 보면 손목이 풀리다는 거예요. 캐스팅이 된다는 거예요. 요거가 보면 결과물인데요. 요 결과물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실비 이렇게 돌고 돌고 그렇죠? 가볍게 나가지고 클럽이 60도 이상 이렇게 펴집니다. 손목을 끌고 왔다는 얘기예요. 끌고 오니까 이렇게 끌고 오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 거예요. 이게 미리 풀려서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리가 이제 안 나고 이제 슬라이스가 잘 나게 되고 이런 현상이 나와요. 거기 이제 요걸 보시면 우리가 이분의 스윙이 어떻게 나온다. 이게 심하게 또 엎어치시거나 막 뱅크가 나시는 분들은 이 노란 선이 앞으로 나와요. 이렇게 심하게 앞으로 나와요. 그런데 이게 지금 뒤로는 나오고 계시거든요. 근데 조금만 더 끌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스윙. 한번.